아들, 아빠 왔어. 제가 가서 인사를 해야 돼요.
네.
그죠? 아들, 아빠 왔어. 아들, 아빠 왔어. 뭐해?
네.
음, 그런구나.
주광색에 다시 하얀 불빛에 다들 익숙하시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네.
그렇죠, 그렇죠.
분들은. 그래서 이게 전구색에 생활하신 지 지금 한 달 되셨나요?
맞아요.
두 달?
4월 10일이니까 한 달 조금 넘었네요.
네.
한 달 반 정도 됐네요.
그래서 이제 전구색을 이제 처음 그래도 거주 공간에 생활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구색 생활 한 달 좀 넘게 해보신 그 느낌이 이런 게 어떠신가요?
먼저
음, 아들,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서는 확실히 조명이 조금 이렇게 되니까 확실히 눈부심이 좀 적어 덜어 좀 덜 있어가지고 그래서 눈이 좀 일단 편하다 이게 제일 첫 번째고요.
음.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일단 잠을 잘 때 눈이 조명이 밝아가지고 좀 잠자기가 힘들었는데 조명이 어둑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잠자기도 되게 좋고 네, 그래서 잘
음, 음.
음,
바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색감이 지금 좀 이렇게 은은하고 노란색이잖아요.
네, 네네,
젊은 분들은 좀 이게 익숙하긴 하더라고요. 해외도 많이 나가고 이래가지고.
또 카페도 대부분 이렇게 조명이 되니까.
네, 그죠.
예, 이런 거에 대한 좀 느낌은 어떤가요? 친구네 집 가면 하얗잖아요. 그쵸?
아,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집만 오면 이렇게 따뜻한 색이잖아요.
음,
네.
그거에 대해서는 딱 차이점을 느끼시나요?
아, 바로 느끼죠. 네.
음, 그냥 색감만 다른데도 눈부심이.
네, 색깔만 다른데도 눈부심이 확 달라지고 두 번째로 이게 다 벽을 쏘잖아요.
아, 그렇구나. 음, 신기하다. 네네.
조명 같은 경우 벽을 쏘가지고 이게 좀 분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서
음, 간접등을
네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했으니까.
음, 대표님은 어떠세요?
대표님이 처음에 저희 집 이제 컨셉을 물어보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제가 가정의 따뜻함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그러셨어요.
따뜻함, 그 다음에 편안함, 이 두 가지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네.
현관에 큰 거 하나, 거실에 큰 거 하나, 방에 방등 하나 있고.
네. 네. 그쵸. 대부분 그렇게 있죠.
근데 예, 그때하고 지금 다른 거는 뭐냐면은 일단은 잠을 잘 자요.
인체가 그러니까 사실은 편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긴장이 풀리고 릴렉스한 거예요. 그러니까 호텔 분위기, 편안한 분위기, 따뜻한 분위기를 대표님이 제대로 구현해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너무 집안의 조명이 사실은 밝으면요. 사람이 예민해져요.
맞아요. 긴장감이
네. 근데 너무 기뻐요. 잠이 잘 온다고 해가지고 요즘 불면증이 많은데.
음. 음. 이 조명도 이뻐요.
음.
이거 근데 진짜 멋있어 보면 멋있어.
유명한 명품이죠. 네.
이게 쉐이드가 이게 바로 조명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 쉐이드가 음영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제일 만족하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고 그래도 좀 아쉬워서 보완했으면 하는 부분은 어떤 분이세요?
저는 아까 대표님 말씀대로 호텔 분위기, 대우받는 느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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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들어올 때 이게 우리 그 우리 천장에 있는 3000 켈빈짜리 그 매입등하고 그다음에 예, 간접등 우리 이거 그 복도에 있는 같이 켜지잖아요.
음, 음. 간접. 네, 네, 네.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어떤 때는 제가 먼저 올 때 아무도 없을 때가 있거든요.
음, 음.
딱 들으면 그래도 조명이 확 켜지니까 대우받는 느낌 있잖아요.
아, 네, 잠깐만요.
두 번째는 이쪽에 센서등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아쉬운 점은 좀 뭐가 있을까요?
대표님이 100%의 조명 설계를 해주셨는데 그걸 구현하는 과정에서 70% 80%밖에 안 되니까.
음.
제일 만족하는 거 하나, 그다음에 제일 아쉬운 거 하나 딱 두 개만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일 만족하는 거는 뭐 밤에 좀 공부하다 좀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옛날 집 같은 경우에는 다 꺼져 있잖아요.
네. 네.
다 꺼져 있어 가지고 좀 외로움이 조금 컸는데 이 집은 그냥 문 열면은 바로 이제 조명이 켜 켜지니까 좀 뭔가 좀 누가 반기는 좀 그런 기분이 좀 들어서 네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제 방만 해도 지금 조명이 3 개가 들어가 그 3 개가 있잖아요.
네. 네. 아, 외로움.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부분마다 켤 수가 있어 가지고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분위기도 좀 연출할 수 있고 네 그쵸.
네. 본인 스타일에 맞게 이거 켰다 저거 켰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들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지금까지는 단점은 저는 아직 찾지 못했어요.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쉬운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그 옛날 집들은 보통 조명들이 되게 밝아서
음.
네.
하루 종일 컴퓨터 이제 사무실에서 컴퓨터 보고 항상 이렇게 밝은 조명이 있다가 집에 와도 되게 피곤했었거든요.
음.
근데 일단은 집에 들어오면 처음엔 되게 걱정을 했어요.
네.
좀 어둡지 않을까, 이 적응이 잘 될까 했는데 생각외로 적응도 빨리 되고 집에 오면 그 눈의 피로감도 덜해지는 것 같고 아늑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요. 네. 네. 음. 음. 아, 피, 피곤하실 텐데 이, 이, 이만 퇴실하도록
음. 네.
아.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유, 그래요.
밤늦게 실례가 많아.